안녕하세요, Judaesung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무실로 이사하는 날입니다. 네, 사무실 여기를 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위페드 과천에 있는 주암동에 있는 양재점에 가가지고 거기 있다가 세팅을 좀 하려고 합니다. 거기 뒤쪽에 공간이 있어가지고 사무실 이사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여기서 쓸 것 같고, 오늘 이사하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열심히 한번 불태워서 한번 일해보겠습니다. 일이 아니라 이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저기도 해야 돼요. 그 출고도 해야 돼가지고 손님 오시기로 했거든요. 오시면은 출고도 한번 해볼게요. 택배 왔습니다. 오? 선배를 들고 왔네요? 천재다, 이런 것도 만들고. 와, 처음엔 잘 안 되시죠?
쉽게 빼시는 것 같은데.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보시면 보조바퀴가 있어요. 꼭 이게 뜨잖아요. 쏙 빼고 한번 빼보실래요?
어, 지금은 안 들어가는데요.
그렇죠.
네네.
그 이유가 이렇게 들어야 돼요. 끼워 놓고 이렇게, 네, 미리 끼워 놓고 누르면서 또 보시면 이건 다 설명드렸고, 그다음에 스로틀 브레이크 다 설명드렸고, 차에 같이 실으실까요?
아, 미리. 네. 네. 네.
예.
아, 예.
네, 일단
충전 여건이 좀 괜찮은 편이라서 아, 예.
집밥 먹이세요? 아이, 더 들어야 돼, 맞아. 우와, 안 들어가죠, 딱 지금. 왜 그러냐면은 테슬라가 대각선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예.
좀 허리가 많이 아플 거예요, 처음에. 빼실 때도 그대로. 다른 차는 괜찮을 거예요. 이 높이가 그 마의 높이 충분하게 실립니다. 예.
아, 예.
문제 있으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수리도 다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무튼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언제든 궁금한 거 좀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와, 오늘은 이걸 먹어놨습니다. 얘기했던 그건데 밥 먹고 열심히 한번 일해볼게요. 먹겠습니다. 치킨. 이 누룽지예요, 누룽지. 튀김옷이 아니라. 칠 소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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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라 생각하니까 너무 아쉽네. 이거 한, 아. 열어볼까요?
안에 잠겨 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아이고.
이 새끼 영상 찍으니까 많이 작은 거 봐 이거. 영상 찍으니까 갑자기 여섯 개씩 미친놈이 이거. 위험하니까 내놓으라고. <laughs> 액션 배우야 지금. 아, 천천히. 이 새끼 빠르네. 아니다.
도로 쪽으로는
대성이가 돌아왔구나! 무거운 건 아닌 것 같아.
아, 엄청 어렵네.
또 밟지 말고.
오, 효율적으로. 어, 사장님 대단하시다. 힘이 남았어.
그렇지, 그렇게 해야 허리가 안 다쳐. 뭔데 이렇게 무거운 거야?
몰라. 아,
왼쪽 정리 끝.
정리 다 했고. 넘어지면 한번 넘어지지 뭐.
어, 어, 괜찮아.
간다.
너무.
이게 단수 최고인가 지금?
아, 그냥 달려 임마.
오, 좋아. 아, 뭐야 이거?
어때?
에이비에스. 어, 좋아요. 미래형 스쿠터다. 되게 나인복 같지 않아?
이게 훨씬 좋아. 아니?
미래형 스쿠터.
이게 왜 스쿠터의 정점이야? 미래 스쿠터야.
관광지에 나갈 수 있어. 간다.
존나 편해. 이름 아직 안 됐어.
이름은 산발이. 산발이 너무 좋아 이거. 영어로 쓰리 렉. 그러니까 과천에 있는 양재점인데 이쪽으로 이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사를 해가지고 컨텐츠를 앞으로 좀 많이 찍어갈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뭐 이렇게 상담도 좀 해드리려고 생각 중이고, 네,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사업 브랜드가 있는데 여기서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고, 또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 오셔가지고 제가 또 안내도 해드릴 그럴 예정이거든요. 또 모임도 하시고 그런 제가 커뮤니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이들 놀러 올 수 있게 제가 공지 카페에 한번 띄울게요. 오셔가지고 커피도 한잔 하시고, 그리고 수다도 한번 떠시고, 네, 상담도 받으시고, 네, 제가 많은 거 도와드릴 테니까 놀러 오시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